성경 인물, 네 가지의 인물을 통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 한국 사회는 이제 에스제이들이 가장 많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에스제이들이 대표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성경적 인물은 모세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에프제이, 이에스티제이, 이에스에프제이 이런 유형들이거든요. 이 모세의 삶은 사십, 사십, 사십으로 이렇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이게 이집트 왕자로서 부족함 없이 공부하고 교육받았고 살아왔던 모세가 그 자신의 생각에는 나를 통해서 히브리 사람들이 구원받을 줄 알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에게 핍박받는 히브리인을 봤을 때 내가 도와줌으로 인하여서 뭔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길 기대했는데 그 기대가 자기 뜻과 다르게 전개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내 계획이, 에스제이들은 뭔가 자신이 세운 계획이 그대로 수-, 이루어졌을 때, 실행됐을 때 만족감과 안정을 더, 더 쉽게 느끼는데 그게 되지 않았을 때 불안적인 불안함을 느끼게 되고 더 이상 내가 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갖게 돼. 아까 모태신앙적인 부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그 다음 사십 년도는 여족사에 가서 변두리적인 인생을 살고 광야로서 양을 치며 살게 되잖아요. 그러다가 더 이상 자신의 삶을 포기한 듯이 살아갈 때 이제 뭔가 상한 갈대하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그 시기 때 팔십 살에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십니다. 다시 불렀을 때 모세의 태도가 자기는 할 수 없다라는 식의 태도로 보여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확신을 주시는 역할을 하죠. 손을 넣었더니 문둥병이 생겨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되고, 애굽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렸지만 모세에게는 열 가지의 확신을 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사실 모세는 광야 전문가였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그 광야로 끌고 와라, 내가 약속의 땅으로 너희를 데려갈 거라 할 때 아침에는 만나라는 걸 줄 거고 가끔 바람을 불어서 메추라기도 줄 거고 낮에는 너무 더우니까 구름 기둥도 허락하고 저녁에 너무 추우니까 불 기둥을 줄 거야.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줬으면 모세는 불안한 요소가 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분명히 자기가 아무리 수를 세어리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바라봐도 그 수많은 히브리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를 나갔을 때 살 가능성이 없거든요. 본인의 생각에서는 그 부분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각보다 더 뛰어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훈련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기적들을 통해서 모세에게 확신을 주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부분이 애굽, 애굽 사람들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그런 홍해를 건너는 사건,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서 끌고 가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그대로 따라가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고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겸손함에 대한 부분, 주님 말씀하시면 가고 멈춰서는 그런 훈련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세의 유형들이 바라보는 건 나보, 나의 생각과 어떤 기준의 틀이 때때로 하나님의 계획에 방해가 될 수 있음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그 말씀처럼 모세의 유형들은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훈련들을 자꾸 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브라함형이 있어요. 에스피 유형들, 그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에프피, 이에스에프피, 이에스티피 이런 유형들이 있거든요. 이 에스피 유형들은 아까 전에 자발성이 뛰어나고 어떤 자신의 흥미와 관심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이 에스피 유형들이 신앙생활을 하기가 좀 사실 어렵습니다. 즐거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좀 더 강하거든요. 근데 이런 유형들이 뭔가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마치 슈퍼맨처럼 찾아요. 그러다 문제가 해결되게 되면 또 필요 없다는 식의 생각을 갖기가 종종 쉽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자손의 축복을 주셨으면 사실 일, 해, 매, 매년마다 네 쌍둥이, 열 쌍둥이 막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바닷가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땅의 티끌처럼 많으려면, 자손이 많으려면 숨풍숨풍 계속 나와야 되는데 자손이 안 생겨요. 자식이 안 생깁니다. 그럴 때 이 현실적인 방안으로서는 자신의 종을 통해서 후사를 이어가거나 자신의 아내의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낳아서 후사를 이어가는 것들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거와 달랐다는 거죠. 이삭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요, 되게 신기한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창세기 십이 장부터는 이삭을 낳을 때까지 굉장히 스펙타클한 이야기가 굉장히 나오는데요. 이삭을 낳고 나서부터는 이상하게 아브라함이 더 이상 이야기가 끊기는 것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이사, 이삭과 이스마엘의 다툼, 그 다음에 이사, 이삭을 바치는 그 사건에서 이제 드디어 이제 뭔가 이야기가 나오는 것처럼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뭔가 끊기는 것처럼 꼭 마치 열국의 아비가 되라고 하나님께서 큰 비전을 주셨는데 이삭의 아빠로서만 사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순간이 온다는 거죠. 에스피 유형들이 때때로 하나님께서 어떤 선물과 은사를 주실 때 때때로 그 부분에서만 집중을 하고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종종 놓치게 되는 경우들이 이런 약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피 유형들에게 하나님께서 훈련을 끊임없이 하시는 것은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하는가에 대한 초점을 더 많이 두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것들이 있다라면 이 에스피 기질들은 내려놓는 훈련들을 자꾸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종종 에스피 기질들에게 뭔가 자신의 꿈과 주셨던 비전들, 부르심이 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더디게 느껴졌을 때, 아, 내가 여기에 안주하고 있구나. 내가 이 부분을 하나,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끊임없이 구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이 주셨던 것들에 대해서 안주하고 있구나라는 것에 대한 자각을 좀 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이상의 것들을 자꾸 허락하신다는 거죠. 이삭을 바치는 사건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다른 성품, 여호와 이레의 성품을 깨닫게 되거든요. 하나님의 벗이라고 나중에 칭호받은 그 아브라함은 하나, 이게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보다 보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성품들을 곳곳에서 발견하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에스피 기질들에게 하나님께서 현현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엔에프 기질들은 베드로형이라고 말하는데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이엔에프제이 이런 유형들이 있는데요. 이런 유형들은 인정과 격려에 굉장히 초점을 두다 보니까 때때로는 그 인정과 격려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초점을 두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상황에 영향을 좀 많이 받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유형들이 때때로는 무언가가 부족해졌을 때 하나님을 더 바라보기보다는 자꾸 사람을 더 의식하게 되고 사람을 더 신경 쓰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엔에프 유형들은 특징이 하나님께서 더 이제 훈련을 시키시는 분이 뭐냐면 마치 대기만성형처럼 그 부분의 어떤 시행착오와 실패를 통하여서 성장시키는 훈련들을 자꾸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많은 실패와 시련들이 때때로 이들의 자양분이 되어서 누군가를 이해하고 포용하고 사랑하는데 사용되는 그런 부분들로 이야기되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회복하는 사건을 통하여서 초대교회에 사천 명이나 회개시키는 그런 역사를 이뤄냈던 것처럼 자신이 용서 안 받았던 그 부분을 회개를 촉구하면서 용서를 구하게 하는, 용서함을 받게 하는 그런 역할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내가 부족하고 실수하는 그런 부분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빚어지고 인정해주는 그 모습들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회복하게끔 하는데 나가게 합니다. 엔티들은요, 엔티 유형들은 아이엔티제이, 아이엔티피, 이엔티피, 이엔티제이 이런 유형들인데요. 바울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엔티 기질들은 때때로 이제 바울이 그렇죠. 이제 사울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때 잠 안 자고 막 핍박하고 열, 누구보다 열심히였던 사울이었거든요. 네, 다메섹 도상에서 눈을 멀게 하고, 네, 아나니아에게 끌려가면서 누군가한테 끌려다니게 할 때 사실 이런 엔티 기질들은 누군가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끌려다니는 것들이 굉장히 수치스럽고 싫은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엔티 기질들에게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는 방법 중 하나가 엔티들 스스로가 소화할 수 없는 비전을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엔티들은 자기가 할 만한 것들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주로 할 수 없는 것들은 생각도 안 하는 사람들인데 할 수 없을 만한, 혼자 감당하지 못할 만한 비전을 허락해 주시니까 처음에는 바울도 세계 선교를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빠르게 로마로 가려고, 땅끝인 로마로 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세웠던 교회들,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 안에 분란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동역자들이 필요하고 처음에 일 차 전도여행 때 좀 불편함을 겪었던 마가 요한도 나중에는 동역자로서 받아들이면서 수용하게 됐던 것도 이런 엔티들에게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고 소화할 수 없는 그런 비전을 허락하심으로 인해서 동역자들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거든요. 엔티들이 종종 독립적인 욕구가 굉장히 강해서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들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유형들에게 하나님께 때때로 비전과 부르심을 줄 때에는 그런 공동체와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훈련을 시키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런 기질들마다 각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방법이 다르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과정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인물들을 바라보면서 그런 롤모델들을 삼아서 내가 어떻게 훈련을 받고 어떤 부분이 부족하니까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될까를 생각하시면서 같이 잘 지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